보건쌤이 사라지신 후 쌤들은 모두 큰 충격으로 실의에 빠져 있으며 라바쌤은 아픔이 크신지 학교에도 잘 나오지 않으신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이 슬픔을 이겨내 보자고요. 박공주쌤 그만 우시고요. 갬성쌤도 그만 힘을 내세요.
눈물이 멈추질 않네요. 보건쌤, 살아계실 때 더 잘해드릴걸. <laughs>
아, 근데 갬성쌤은 보건쌤이랑 별로 안 친하지 않았어요? 안지도 얼마 안 됐잖아요.
발가락쌤! 아니, 보건쌤이랑 안지 얼마 안 된 갬성쌤도 저렇게 슬퍼하시는데 발가락쌤은 뭐 슬프고 이런 게 없어요? 맨날 이렇게 과자나 먹고 있고? 발가락쌤 진짜 막 감정을 못 느끼는 그런 소시오패스예요?
괜히 나한테 그래. 어!
아!
박공주쌤!
박공주쌤!
박공주쌤 왜 이래?
박공주쌤!
박공주쌤!
박공주쌤! 아니, 박공주쌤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어, 아무래도 그 보건쌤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박공주쌤이 한 끼도 안 드셨던 것 같아요.
박공주쌤이 밥을 굶으셨다고요?
아, 그럼 이거라도 먹여볼까요? 벌떡 일어날지도 모르잖아요.
아유, 이런 거 아니라고요. 네? 아니, 박공주쌤도 보건쌤이랑 맨날 언니 동생 하면서 얼마나 친하게 지냈었는데 상처가 크잖아요. 아유, 정말. 박공주쌤, 어, 저 갬성쌤, 박공주쌤 좀 빨리 일으켜봐요.
아니, 제, 제가요?
아, 빨리요.
아, 빨리 해봐요, 갬성쌤. 힘 좀 써봐요.
예, 박공주쌤, 일어나 보세요.
아, 구구쌤도 해봐요. 아, 아, 아니 박공주쌤은 굶었는데 왜 살이 안 빠져?
아! 아!
아, 박공주쌤 냄새 맡고 일어나봐요. 박공주쌤.
쉽진 않겠지만 우린 그래도 어른이잖아요. 술 한잔 하면서 우리 이겨내도록 해요.
그래요. 아이 갬성이 안 답답혀? 이 목도리 이렇게 차고 있어. 답답하니까 얼른 벗어 벗어.
목도리는 답답하지 않지만 박공주쌤 옆자리인 게 너무 답답하네요.
아이 뭐라는 거요? <laughs> 아이고 이거 이거나 얼른 먹자고. 그래요. 먹고 먹고 기운 내야지. 응, 그래요.
네.
아싸, 나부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우리 그러면 힘내자고 한번 건배해볼게요. 급식쌤들, 자, 건배!
건배. 오.
음, 어, 맛있겠다.
아, 매워.
아유, 잠비었네. 따라봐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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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갖고 되겠슈?
우와!
이 정도는 돼야죠.
와, 그걸 다 마신다고요?
어, 무리하지 마세요.
와! 와, 삼국지 장비다!
박공주 쌤.
와, 밀정이 이병헌처럼 먹어. 와! 와, 진짜 다 먹었어. 와, 진짜 다 먹었어. 대박! 와! 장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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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비.
힘이야,
와, 대장부. 와. 아.
내가 본 중에 제일 예쁜 사람이 보건이었어요.
내가 본 중에 제일 뚱뚱한 사람이 박공주 쌤인데. <laughs>
뭐라고요?
참으세요, 박공주 쌤.
발가락쌤도 보건이 있는 대로 보내줘요, 내가.
아유, 참으세요, 박공주 쌤.
이 나이.
보건쌤. English는 health teacher.
보건이 보고 싶다. 보고 싶어요.
영업시간 끝났습니다. 계산해주세요, 계산.
아, 아, 여보세요?
계산.
예, 예. 아, 뭐라고요? 예.
보건이.
아유, 발가락쌤 또 계산하기 싫으셔서 저러시네.
계산? <laughs> 제가 계산하겠다고요. 자, 계산. 아, 맞다. 나 사기당해서 한 푼도 없지. <laughs>
저기요, 사기당은 뭐로 계산해달라고요, 계산. 계산해달라고, 계산.
아, 어, 저 사기당했어요.
아, 그건 뭐래요? 계산해주세요, 빨리.
어, 사기당해서 한 푼도 없.
제가 계산할게요. 밤 늦은 시간까지 알바하시느라 고생이 너무 많습니다. 혹시 사장님이 괴롭히거나 그런 거 없으세요?
제가 사장이에요.
뭐? 박공주쌤! 아, 박공주쌤 또 기절하셨네. <laughs> 갬성쌤! 박공주쌤 기절하셨다고. 빨리 업어야 된다고.
아, 아니 제가 어떻게 업어요?
어, 저번에 라바쌤이 업으셨는데 오늘 라바쌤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업을 순 없으니까 갬성쌤이 업어야죠.
그럼 한번 업혀보세요. 아, 일어나셔.
아,
아니 일어나셔서 얼른 일로 아 일로.
자, 업어라, 업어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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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야! 야!
화이팅!
야!
화이팅! 할 수 있다구! 화이팅!
어, 뭐 이렇게 어디 이슈? 왜 없죠?
다들 너무 힘들어하지 말자고요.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고.
아, 먼저 갑니다.
아, 같이 가요. 나 갈게요.
잠깐만. 저... 아니 왜 저 둘이 같은 방향으로 가요?
아이 몰라요. 박공주 때 우리 둘이 가서 한 잔 더 할래요?
아니 잠깐만요. 뭐, 뭐라고요? 뭐라 그랬슈?
아니 우리 둘이 가서 한 잔 더 하자고요.
아니 아니 아니요. 그 전에 뭐라 그랬슈 나한테?
어, 박공주 땜? <laughs>
지금 뭐 나한테 땜이라 그랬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닌 게 아니고 지금 막 소양강 땜 팔당댐처럼 나보고 땜이라 그랬죠?
아니, 그런 뜻이 아니에요.
크다고! 오늘 땜한테 한번 무너져 볼 거예요.
아! 으!
땜한테 한번 무너져 봐요. 소양강 땜 뻗지, 어, 팔당 땜 뻗지, 춘천 땜 뻗지, 호박 땜 뻗지.
아, 아, 나도 오늘 많이 마셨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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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야, 너, 너 왜 내가 좋아한다 고백했는데 반응이 없어?
뭐, 나 좋아하는 사람이 한둘이냐?
<laughs> 야, 어? 사람이 말을 했으면은 뭐라도 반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 왜 이래? 아.
야, 너가 그렇게 잘났냐?
아.
어? 너 뭐 돈 많아? 어? 돈 많지? 아, 그럼 너 인기가 많아? 아, 맞아, 인기도 많아.
아, 좀 술 먹었으면 곱게 들어가서 찾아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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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